올여름 에어컨 고민 끝내고 싶다면 이 영상 절대 중간에 끄지 마세요. 특히 이런 분들, 나는 거실까지 시원해야 해. 자가 설치 무조건 해야 돼. 우리 집 창문이 이상해서 설치가 될지 모르겠다. 하나라도 해당되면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 프리미엄 투, 이 모델이 진짜 딱입니다. 할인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있으니 끝까지 보시고 절대 놓치지 마세요. 바로 시작합니다. 요즘 창문형 에어컨 웬만하면 방 하나 시원하게는 다 됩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? 시원하다가 아니라 속 시원하다는 느낌. 그거 진짜 안 나오는 모델 많아요. 근데 파세코 프리미엄 투는 다릅니다. 냉방 출력 이천육백 와트에 취침 모드 온도가 경쟁사 터보보다도 낮은 수치. 쉽게 말해 조용히 돌려도 어 좀 춥다 싶은 시원함. 이 정도 바람이면 거실도 되겠는데 싶은 순간이 옵니다. 터보 안 써도 충분히 시원하다. 그거 하나만으로도 이미 한 수위입니다. 냉방 잘 되면 뭐다. 전기세 걱정이죠. 하지만 프리미엄 투는 듀얼 인버터 탑재, 에너지 효율 일 등급, 소비 전력 칠백팔십 와트 수준, 출력은 높은데 전기세는 낮게 나온다. 바람 세게 틀어도 부담이 덜하다는 뜻입니다. 성능은 올리고 전기세는 내리고, 이 조합이 쉽지 않은데 파세코는 둘 다 잡았어요. 그리고 진짜 중요한 포인트, 설치를 직접 할 거냐 기사님 부를 거냐, 이게 브랜드 선택을 갈라요. 파세코는 진짜 누가 해도 쉽게 설치 가능하게 만들었어요. 드라이버 하나 없이 손으로 조립 가능한 구조에 설치 소요시간 약 이십 분. 진짜 이건 해보면 바로 압니다. 쉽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무게. 이거 결국 들고 창문에 끼워야 하잖아요. 무겁기만 해봐요. 그 순간부터 혼자 설치는 포기각입니다. 근데 파세코는 가장 가벼운 모델 중 하나. 게다가 나무창, 알루미늄창, 특이한 창틀까지 호환성 최고. 설치를 내가 해야 되는 상황이다. 그럼 파세코가 정답입니다. 창문형 에어컨에서 소음은 늘 민감한 부분이죠. 프리미엄 투는 저단 기준 삼십사 점 삼 데시벨, 엘지와의 소음 차이는 불과 영 점 삼 데시벨로 거의 박빙이에요. 다만 터보 모드에서는 존재감이 확실해집니다. 예민하신 분들은 야간엔 저단으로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. 낮엔 빵빵하게, 밤엔 조용하게. 그게 가능한 구조입니다. 지금 이 제품 고정 댓글 할인 링크로 구매하시면 정가 팔십구만 원짜리 제품을 팔십일만 원에 무려 팔만 원 할인입니다. 할인 끝나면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 꼭 체크하세요. 정리해드릴게요. 더위 많이 타는 사람, 넓은 공간까지 커버하고 싶은 사람, 직접 설치해야 하는 사람, 전기세도 아끼고 싶은 사람, 하나라도 해당되면 그냥 고민 없이 파세코 프리미엄 투 가세요. 냉방 성능, 전기 효율, 설치 편의성, 이 세 개 다 잡은 모델이 생각보다 흔치 않거든요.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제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